저희가 흔히 일상생활에서 지인들끼리 금전 대여 관계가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근데 그게 잘 이제 이행해서 변제하면 문제가 없는데, 변제 안 하실 당시 채권자분들께서는 이거는 사기니까 고소하신다, 이렇게 하시는 분이 많이 있습니다. 근데 이제 금전 대여 관계가 무조건 사기가 되는 게 아니고, 금전 대여 당시 채무자에게 변제 의사가 있었고 변제 능력이 있느냐 여부로 사기죄 여부를 판단하게 돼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여부에 대해 입증을 하지 못하는 한 사기죄가 성립하지 않기 때문에 민사 문제로 가셔야 됩니다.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좀 감안하셔서 이 부분이 형사상 형사 문제인지 민사상 채무불이행으로 인한 소송으로 가실 것인지 그런 부분을 잘 좀 판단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참고로 변제 의사 같은 경우에는 채무자분이 이자조차 갚지 않는다든지 금전을 차용할 당시 경제적 능력은 충분했는데 그 후에 사정이 악화돼서 경제 능력이 많이 부족해졌다. 이런 부분은 좀 사기죄가 성립되기 쉽지 않습니다.